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양평 백안리에 위치한 고급주택을 소개합니다. 714제곱미터 약 216평의 넓은 대지 위에 135제곱미터 41평 규모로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으로 2019년 2월 직접 시공으로 꼼꼼하게 완공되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난방은 LPG 보일러로 설치되어 있어 관리비 부담을 줄이면서도 실속 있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오늘 소개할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로 왼쪽에는 메인 출입구, 즉 1층 입구가 자리하고 있고요. 저희는 먼저 2층 입구 쪽으로 이동해서 주차장과 분수부터 살펴본 뒤 다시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주인분이 고급 자재로 꼼꼼하게 지은 집이라 외관부터 실내까지 전반적으로 튼튼해 보이고 지금까지도 관리를 잘 해오셔서 전체적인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곳이 바로 2층으로 통하는 출입문과 주차장 입구입니다. 저 옆에 분수 보이시죠? 이 주택을 설계하시고 건축도 하신 분께서 직접 만드신 건데요. 본인이 직접 기와장까지 잘라 벽에 심으며 만드셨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손주들이 내려올 때면 이 예쁜 분수 안에 풍덩 들어가 물놀이를 하며 놀기도 한답니다. 분수지만 아이들에겐 작은 놀이터가 되는 셈이죠. 분수를 보고 있으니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정면의 하얀 벽은 3평짜리 창고 건물이고요. 주차장 위로는 옥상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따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정원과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볼수록 매력이 넘쳐서 저도 소개하면서 설렙니다. 이제 정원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구석구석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잔디와 나무 하나하나 정성껏 관리되어 있고 정원길은 디딤돌 옆에 여러 모양의 돌을 더해 정성스럽게 조성하셨습니다. 잔디는 너무 넓지 않게 최소한으로만 깔려 있어서 관리하시기에도 부담이 적은 구조입니다. 200만 원 이상 들여 설치한 고급 파라솔 아래에서 자연을 바라보며 여유롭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놓으셨어요. 조금 더 이쪽으로 오시면 멀리 양평 시내가 내려다 보이고요. 밤에는 그 불빛들이 어우러져 정말 멋진 야경을 선물해주는 곳입니다. 다정한 우리 이웃들도 보이네요. 이 정원과 테라스, 주인분께서 무려 1억 원 이상을 투자해 꾸미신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나하나의 정성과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죠.
정성스럽게 만든 핸드메이드 그네가 놓여 있네요. 이런 소소한 공간들이 이 집의 매력과 가치를 더해줍니다. 이곳은 아주 작게 마련된 텃밭인데요. 주인분께서 직접 상추를 심어 드시던 자리입니다. 소박하지만 정이 가득한 공간이죠. 다용도 수전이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곰탕이나 백숙을 끓일 수 있는 야외 아궁이도 마련돼 있어요. 도시에서는 느끼기 힘든 정겨운 시골의 멋이 그대로 담긴 공간입니다. 정원에서 살짝 올라오시면은 부엌 옆으로 넓은 크기의 나무 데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급 파라솔 아래에서 바비큐도 즐기실 수도 있고 가족이나 지인들과의 모임 공간으로 딱 좋은 장소예요. 이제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앞 난간 너머로는 공기 좋은 숲이 펼쳐져 있고요. 바로 아래로는 비가 많이 오면 냇물이 흐르는 구거입니다. 우측으로 주차장에서 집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고요. 주차장 테두리에는 포도 넝쿨을 심으셨고 옥상으로 가시는 꽃터널에는 다래나무 넝쿨을 심으셨다고 합니다. 옥상과 집 뒤쪽 정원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여기 보세요. 집 왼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 보이시죠? 사실 여기가 국유지인데 무려 100평이 넘어요. 건축은 안 되는 땅이라서 지금처럼 주인분이 정원처럼 활용하고 계세요. 덕분에 개방감도 좋고 이웃집이 붙어있지 않아서 참 좋아요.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시야가 완전 탁 트여 있죠. 날씨 맑은 날엔 저 멀리 남한강까지 시원하게 보여요. 밤에는요, 야경이 아주 멋지답니다. 여기다가 텐트 하나 쳐놓고 누워서 별도 보고 야경도 보고 있으면 진짜 힐링이 따로 없겠죠. 자, 이제 다시 내려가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부엌은 단차를 두고 만드셨고요. 저 앞쪽 문은 넓은 테라스로 나가는 문입니다. 1층에는 방이 2개, 욕실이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안방으로 가볼게요. 창문 너머로는 이쁜 정원이 보이고요. 안쪽으로는 워크인 옷장이 따로 마련돼 있어서 부부 옷이나 계절옷 정리하시기에도 정말 편하겠더라고요. 욕실도 안방 안에 따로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참고로 주인분께서 이 집에 터 잡은 지는 5년 정도 되셨는데요. 그동안 주말 주택으로만 사용하셔서 실제 거주하신 건 1년 정도밖에 안 되신다고 해요. 그래서 집 상태가 정말 거의 새 집 수준이에요. 직접 관리도 꼼꼼히 하셨고 주말마다 오셔서 정원도 돌보고 집도 손질하셨다니 정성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건물 디자인이 참 세련됐죠. 외관부터 내부까지 모두 현대적인 감각으로 잘 지어졌고요. 주방도 보시면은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깔끔하고 심플하게 마감돼 있어요. 동선도 잘 짜여 있어서 실제로 사용해보면 편리함이 딱 느껴지실 거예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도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옷장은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 좋고 보기에도 깔끔하네요. 자녀방이나 손님방 또는 서재로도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1층 욕실인데요. 욕조가 설치돼 있어서 반신욕 즐기기에도 딱이에요. 욕조 들어갈 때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도록 계단도 따로 마련해 두셨어요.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 느껴지죠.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 한번 보세요. 천장이 정말 높죠? 개방감이 어마어마해서 들어오자마자 탁 트인 느낌이 확 들어요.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이는 이 벽난로, 이게 무려 1200만 원짜리 독일 수입 제품이에요. 실내 분위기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인테리어 포인트로도 정말 멋지죠. 이곳은 전원주택이라기보다 느낌이 정말 고급 별장에 더 가까워요. 전체 분위기나 마감 하나하나가 일반 주택과는 확실히 다르죠. 2층입니다. 이곳은 작은 거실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실내 창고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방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 벽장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방 또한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바닥 한번 보세요. 고급스러운 나무 마루에 헤링본 패턴으로 시공돼 있어서 공간이 훨씬 세련되고 따뜻한 느낌이에요. 작은 공간이지만 하나하나 신경 써서 꾸민 게 느껴집니다. 참고로 이 집은 1층과 2층 출입문이 완전히 분리돼 있어요. 그래서 한 집이지만 각 층을 조금은 독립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구조예요. 실내 창고와 2층 주차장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아까 보셨던 분수대가 저기 있네요. 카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작은 미니바를 설치하셨고요. 간단히 조리도 하실 수 있게 싱크대와 인덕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커피와 다과를 준비하셔서 밖으로 나가시게 되면 이 집의 멋진 뷰 맛집이 기다립니다. 함께 가보시죠. 멋진 테라스네요. 자연 속 현대식 주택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촬영하는 내내 주인분께서 꼼꼼히 도와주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어요. 이 집을 지을 때 직접 하나하나 챙기시면서 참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이셨다고 해요. 쉽지 않은 과정이었지만 지금 이렇게 멋진 뷰를 앞에 두고 계시니까 정말 행복하다고 웃으시더라고요. 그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이 집 그리고 이 공간엔 그만큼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함께 둘러본 이 집 어떠셨나요? 멋진 자연뷰와 정성 가득한 공간, 그리고 따뜻한 주인분의 이야기가 더해져 정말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둘러보면서 저도 계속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집을 사는 분은 정말 행복하겠다라고요. 이 멋진 집의 매매가는 10억 1,500만 원입니다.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느껴지는 공간이었어요. 이 집이 누군가의 새로운 시작이 되길, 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이 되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양지부동산TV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